이천이십오 년 가을, 아름다운 호수와 골프장 view를 자랑하는 남호엔 경기CC. 매일 직항으로 운항되는 국적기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해 한 시간 삼십 분이면 손쉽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또 위탁 수화물이 합산 이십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캐리어 한 개와 골프백 한 개까지 충분히 비행기 화물칸에 실을 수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도 시원한 베트남 달랏이나 일본 북해도, 태국 치앙마이보다 가까운 짧은 거리 덕분에 많은 국내 골퍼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해양성 기후 덕분에 무더운 여름철에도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쾌적한 환경 속에서 힐링 라운딩이 가능한 천진골프는 오월과 유월 사이에 신선한 기후 속에서 플레이할 수 있고 칠월과 팔월 사이에 덥고 습한 날씨엔 울창한 나무와 그늘을 이용해 시원한 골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크고 작은 천연호수가 코스 내에 조화롭게 설계되어 사시사철 아름다운 골프장 풍광과 환상적인 코스 레이아웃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및 가을 해외 골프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골프 인프라가 훌륭한 중국 천진으로 떠나보세요. 봄, 여름, 가을 시즌 동안 온화한 날씨 속에서 쾌적한 라운딩을 즐길 수 있는 남호씨씨는 이 인 출발은 물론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해 다정한 연인 및 부부, 친구들과 남호 골프장을 찾아 색다른 이 인 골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국 탕산 남부국 가습지 공원에 자리한 남호씨씨는 칠천백이십오 야드의 전장 길이로 피지에이 국제 표준 규격에 맞춰 정규 십팔 홀 코스로 운영되며 주변 호수 경치가 뛰어난 골프 코스를 잘 갖췄습니다. 티박스 위에서 바라본 페어웨이는 넓기 때문에 오비 지역이나 워터 해저드, 벙커, 러프 걱정 없이 호쾌한 티샷을 날릴 수 있습니다. 단 생각보다 블라인드 홀이 많고 페어웨이 한가운데 큰 나무들을 심어 난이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이 번, 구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홀은 크고 작은 호수를 넘겨야 그린 공략이 가능하도록 코스가 설계되어 정교한 샷과 도전정신이 필요한 코스로 초보자보다는 중상급자 골퍼들이 선호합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 년간의 리모델링을 통해 현재 빠른 그린 스피드와 도전적인 벙커, 아름다운 호수 등이 어우러지게 된 경기씨씨는 전장 길이가 비록 짧은 편이지만 환상적인 코스 레이아웃을 자랑합니다. 또한 페어웨이와 그린 위에 잔디가 잘 관리되어 경기씨씨를 찾는 많은 골퍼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탕산시 중심가에 위치한 인터컨티넨탈 호텔은 럭셔리택 오 성급 숙박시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요가, 라운지, 미팅룸, 대회의실, 레스토랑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잘 갖췄습니다. 넓고 청결한 객실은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와 깔끔한 침구, 미니바, 거품 욕조, 무선 인터넷, 비즈니스 업무 시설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층 레스토랑에서 맛볼 수 있는 호텔 조식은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해 맛있고 다양한 요리들로 매우 풍성합니다. 또한 호텔 문에 나서자마자 완다플라자, 야시장, 탕산대신 기념비, 다자오공원, 나무공원 등 먹거리부터 관광지, 볼거리까지 즐길거리가 매우 풍부할 뿐더러 저렴한 택시를 타고 탕산 시내 관광은 물론 도보로 자유일정을 편하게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황금 연휴 기간 동안 특가 찬스로 다녀올 수 있는 천진 이색 품격 골프 패키지는 국적기 기준 인천공항에서 오전에 출발, 천진공항에서 오전에 리턴하는 스케줄 때문에 바쁜 직장인들도 연차나 월차, 피로 걱정 없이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는 해외 골프 여행 패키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천진 이색 품격 골프 패키지는 시월 오일부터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구십사만 구천 원부터 떠날 수 있습니다. 행복이 가득한 올 추석은 중국 천진에서 가족 및 친구, 직장 동료, 골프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넉넉한 한가위를 보내보세요.